안녕하세요. 닥톡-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신재익입니다. 입마름병에 대해서 문의주셨네요. 구강의 건조함이 개선되기 위해서는 원인을 정확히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입마름병 생기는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항히스타민제, 이뇨제, 항우울제 등의 약물로 인해 생길 수 있습니다. 내가 지금 복용 중인 약이 구강 건조를 일으키고 있지는 않은지 살펴보세요. 두 번째, 스트레스, 피로, 소화불량 등 전반적인 몸의 기능의 저하로 인해 생깁니다. 한의학에서는 스트레스로 인해 생기는 심화, 피로한 상태인 기혈허, 소화기능이 저하되어 생기는 위열 등을 구강건조의 중요한 원인으로 봅니다. 각각의 원인에 맞는 치료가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구강호흡은 입이 더 마르게 합니다. 구강호흡을 하고 있다면 코로 숨을 쉬는 비강호흡을 하도록 노력해 주셔야 합니다. 특히 아침과 수면 중에 심해지는 것으로 보아 주무실 때 입으로 숨을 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자기 전에 의료용 테이프를 입술 위아래에 붙이고 주무시는 것을 추천해 드립니다. 비염이나 축농증 등의 질환이 있어서 입으로 숨을 쉰다면 비염, 축농증 치료도 필요합니다. 네 번째, 쇼그렌증후군, 당뇨 같은 질환으로 인해 생길 수 있습니다. 입안 마름을 일으키는 원인 질환이 있다면 이를 개선시켜야 건조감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. 구강건조증은 그 자체로도 불편하지만 오래되면 혀가 갈라지는 증상이나 혀통증, 구내염, 미각 이상 등도 잘 생길 수 있습니다. 입마름병이 생기는 원인을 정확히 찾아 빨리 개선할 필요가 있습니다. 원인을 파악하기 힘들면 가까운 한의원에서 상담 받아보세요. 빠른 쾌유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